네, 안녕하십니까. 크레센도 국제대학교 4기이자 지금 현재 티웨이 에어서비스 청주공항 지점에서 인턴십을 방금 수료한 허밀이라고 합니다. 일단 전반적인 지상직 업무에 대해서 배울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전공 수업 때 배웠던 항공 용어들이 지상직 업무를 하면서 많이 사용된다는 점에서 신기했었고, 또 비행기 한 대를 띄우기 위해 많은 분들의 노력이 들어간다는 점에서 인상 깊었습니다. 일단 유학 생활을 하면서 많이 배우고 또 생각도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몸소 느낀 것들이 정말 값진 경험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또 어디에서든 적응할 수 있는 적응력도 많이 길러졌던 것 같습니다. 타국에서 유학생활을 한다는 게 쉽지 않고 저 또한 많은 힘든 시간들이었지만 여러분들이 나중에 학교 수업을 다 수료한 후에 지난 유학생활을 돌이켜봤을 때 정말 다양한 경험을 하고 또 그 경험들이 여러분들께 큰 값진 재산이 될 거예요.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크레센도 국제대학교 4기 정여흠입니다. 저는 현재 청주공항에서 티웨이 에어서비스 소속으로 실습을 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외국인 승객분들이 오십니다. 오셨을 때 유학생활 덕분에 익숙한 영어로 바로 응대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말레이시아 유학생활을 하면서 인도계 문화, 말레이시아 문화, 그리고 중국계 문화까지 세 가지를 한 번에 경험할 수 있었던 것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현재 상황 때문에 유학생활을 못하고 있으신 후배분들이 참 안타깝습니다. 하지만 곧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유학생활은 언어뿐만 아니라 그 나라의 라이프 스타일까지 한국에서는 배울 수 없는 것을 배울 수 있는 소중한 기회일 것입니다. 곧 유학생활을 하실 후배분들을 위하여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크레센도 국제대학교 4기 최가은입니다. 저는 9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청주국제공항에서 티웨이 에어서비스 소속으로 실습을 하였습니다. 일을 하는 곳이 공항이다 보니 꿈에 대한 동기부여를 매일 얻을 수 있었고 비행기 한 대를 띄우는 데 많은 분들께서 각자의 위치에서 많은 노력을 하는 것을 직접 보고 몸소 느낄 수 있었던 소중한 경험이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말레이시아에서 직접 유학생활을 못하고 계시지만 현재 본인이 할 수 있는 것에 최선을 다하다 보면 분명 좋은 기회가 꼭 올 거라고 믿습니다. 후배분들 화이팅입니다.